아, 저는 제가 먼저 할게요. 저는 요즘 그 학원 청소년물에 되게 관심이 많아서 그런 걸 이제 써보기도 해보고 싶고 사람들이랑 얘기도 하는데 이 책에서 책이랑 어, 먼저 저는 그 영상을 먼저 봤었는데 그 영상에 나와 있는 그 아이들이 서로 좀 좋아가지고 누가 먼저 고백할까 말까 이 장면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음.
근데 거기에 그 나쁜 그 엑토플라즘이 이렇게 탁 무슨 핀을 꽂아버리는 바람에, 예, 그리고 그 학교 자체 이제 이 책을 여는 그 설정 자체가 터가 안 좋은 곳에다가 학교를 세우는 바람에 아이들의 사랑조차 상심한 아이들의 에너지를 먹고 자라는 나쁜 뭐 이런 게 나온다라고 이제 있거든요.
음. 아, 안 좋은. 음. 음.
그 안에 있는 그 아이들의 알콩달콩한 사랑이 너무 매력적인 거예요.
음.
어, 나는 그런 걸 언제 잃어버렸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 아이들의 예, 에피소드를 한번 읽어봤어요. 아, 여러분들도 이거 처음 읽어보실 때 그게 눈에 딱 들어오실 거예요. 어? 내 첫사랑은? 내 첫사랑 어디 갔을까? 그때 나의 엑토플라즘이 혹시 얘한테 전달되지 않았을까? 뭐 이런 <laughs> 상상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챕터여가지고 저는 그래서 선택을 했습니다.
그 첫 번째 에피소드가 굉장히 강렬해요.
음, 음.
가장 스펙타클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굉장히 강렬하게 와닿는, 그러니까 여기에서 어떤 그 시놉시스랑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이야기 구성이 어떻게 진행될지가 팍팍팍팍 나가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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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 책의 성격이 이런 거였어? 보건교사 안은영이 과연?
<laughs> 어, 맞아. 이 제목은 굉장히 얌전할 것 같은 책인데 보건교사.
아니 이런 책 나. 네, 그래서 제가 앞으로 봐야 될 책이 그런 내용의 그런 테마의 그런 학교 터에서 벌어졌던, 와, 이건 상상할 수 없는 스펙타클이 뒤에 이렇게 벌어지는 거야를 딱 맛보기로 제일 좋은 구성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아서 저한테는 제일 그게 인상적이었고, 그 뭐든지 다 장점만 바라본다는 그 젤리피쉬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그 여자 캐릭터가, 여학생 캐릭터가 너무 좋았어요.
어, <laughs> 맞아요. 어. 음.
어, 나도 고백하고 싶다 막 이런 생각 <laughs> 들면서 고백하면서, 그러니까 이게 사귀는 이유가 중요해요.
음. 아, 고백만 하면 사기, 사기잖아요. 선착순이야, 그러니까. <laughs> 선착순이야.
그 사람의 장점을 너무 캐치를 잘해준다는 거예요.
아.
그게 너무 매력적인 거야. 나의 장점을, 내가 모르는 장점을 이렇게 탁 잡아서, 아, 너는 이게 좋은 사람이구나.
음.
그래서 난 네가 좋아라고 얘기해주는 거를 내가 들으면 얼마나 좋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그게 제일 매력적인 걸로 저한테 다가왔습니다. 어떠세요? 다른 분들은 또?
제가 먼저 얘기할까요? 저는 그 옴, 아까 말씀하셨는데 그 옴을 잡아 먹으면서 스무 살이 되면 죽고 그리고 다시 태어나는 그런 그 설정에 그리고 옴잡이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낭독을 했었는데 제가 항상 그, 어, 타임머신 같은 그런 이야기들은 영화에서 많이 보잖아요. 근데 그게 삶과 죽음을 어떻게 그 주인공들이 바라볼까에 대해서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시간 여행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우리가 뭐 죽지 않고 시간 여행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어?
음,
굉장히 좋겠다 이렇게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실제로 그 사람이 어떻게 삶을 바라보고 어, 살았을까가 훨씬 더 이 설정이 훨씬 더 납득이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옴잡이는 스무 살이 되면 그냥 죽고 어차피 다시 태어나고 하니까 삶에 대한 미련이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항상 호전적으로 싸움터에 나가서 가장 먼저 맨 앞에서 가장 호전적으로 싸우고 죽으면 다시 태어나면 되니까. 근데 그렇게 살았던 사람인데 처음으로 평화로운 시대에 사, 살았고 여자로 태어난 거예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어, 죽고 싶지 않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안은영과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그 스무 살이 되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그 어떤 저주를 끊어내게 되는데, 그러고 나서 이 옴잡이가 이렇게 반응을 해요. 그는 마음이 조급해졌다. 살아간다는 거 마음이 조급해지는 거구나. 욕심이 나는 거구나. 오래된 옴잡이의 마음이 점점 어려졌다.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근데 그게 이 조급해진다는 거, 욕심이 나는 거, 이게 긍정적인 단어가 아니잖아요. 어떻게 보면 부정적인 단어잖아요. 조급함, 욕심, 이게 부정적인 단어인데 이 장면에서 그 단어가 너무 긍정적으로 들리더라고요.
아, 성우.
<laughs> 조급함, 욕심, 이게 너무 긍정적으로 들리고 아, 이제 인간이 되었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 몰입.
네, 그래서 이 <laughs> 감사해요. 그래서 조급함이라는 거, 욕심이라는 거, 이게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지-, 아, 아주 자연스러운 감정이고, 그리고 그, 그것이 사실은 뭐 꿈, 희망, 뭐 우리의 어떤 뭐, 뭐 어떤 힘? 그런 걸 대변해 줄 수 있는 단어이기도 하구나. 긍정적으로 뻗쳐나갈 수 있는 단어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따뜻한 장면에 쓸 수 있구나.
음.
그 굉장히 놀라웠습니다.
그게 다르게 생각하면은 삶에 대한 애정이 생겼다는 얘기잖아요.
음. 음, 애착, 맞아요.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내가 뭐 별 생각 없고 좋아하지 않으면 조급한 마음이나 욕심나는 게 없지만 그걸 갖고 싶고 이루고 싶고 뭔가 빨리 만나고 싶고 하는 마음들이 애, 애정이나 애착이 생겼다는 거니까 처음으로 그런 걸 느낀 거잖아요.
음. 음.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음, 삶이라는 게 삶의 애착을 느낀다는 거, 조급해진다는 거, 우리가 뭐 욕심이 난다는 거, 이런 게 다 연결 연결 돼서 뭔가 삶이 아름다워지는 그런 요소들로 작용하는 그, 그래서 이, 이게 막 연결 연결되는 게 굉장히 저로서는 너무 신기했어요.
그 부분을 처음 읽었을 때는 그렇게 생각 안 했는데 거기 나온 캐릭터 자체가 자기의 운명을 알고 사는 사람인 거예요.
음, 음,
게다가 그리고 자기의 운명을 아는 상태에서 내 천직이 뭐다라는 걸 그대로 순응해가지고 자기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음,
사실은 이거는 되게 비극적인 삶인 거거든요. 비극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내 운명이 어떻게 되는지 아는 상태에서 내 의지는 없이 살아간다가 비극인데, 거기에서 그 조급함이라는 마음으로 그 자기 삶에 있었던 운명이라는 섭리를 깨트릴 수 있는, 예, 프로메테우스 횃불 뭐 이런 거 아니면은 네, 내가 내 삶을 한번 개척해보겠어라는 그거가 그렇게도 일으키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되게 역동적인 소녀였어요.
음, 음, 음. 비극이 끝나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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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맞아요.
예, 게다가 남자 캐릭터가 아니어서 저는 더 매력적이었어요.
어,
계속 뭐 전사로 싸우고 뭐 이런 건 남자였던 것 같은데 순간 이번에는 여성 여자 캐릭터로 나와서 그 여자 캐릭터가 자기 인생을 이렇게도 개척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하는 그게, 그래서 아마 정세랑 작가가 그런 캐릭터를 구축해내는 데 있어서 어떤 되게 매력적인 능력을 갖고 있는 거 아닐까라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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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은영 자체도 되게 전사의 이미지잖아요, 따지면은.
음,
물론 뭐 정유미 씨가 귀여운 캐릭터로 했지만, 연기를 했지만 만나는 괴물들을 만나면은 그 전사예요, 전사 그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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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예, 예. 예, 그런 캐릭터를, 여성 캐릭터를 일부러 그렇게 구축하지 않았을까.
음.
예.
책에서는 사실 그렇게 정유미 배우님처럼 그렇게 예쁘게 제가 상상하진 않았었거든요. <laughs> 이렇게 빨간 립스틱만 화장 이게 쌩얼에 빨간 립스틱만 찍 바르고 <laughs> 학교 오고 네, 그런 캐릭터를 이제 봤는데, 근데 정유미 배우님이 털털하게 하시긴 하셨는데 숨길 수 없는 아름다움.
음, 음,
그래도 정유미 씨였어요.
어, <laughs> 그래도 아름다움 때문에.
음, 음.
네.
작가님이 이거 인터뷰할 때 생각하고 썼다고 그러더라고요, 정유미 씨를.
오, 어,
음, 음.
예, 그런 인터뷰를 본 것 같아요.
그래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어, 그분이 해주실까 내 거를? 에이 이랬는데 캐스팅을 그렇게 딱 해버리면서 아, 되게 기분 좋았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어, 그렇군요. 음.
음.
네, 그 장면 고르신 이유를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는 가로등 아래 김강선 그 챕터 제가 선택해서 낭독했는데, 네, 그냥
음. 저도 그 챕터 너무 좋았어요.
음.
제일 마음이 아팠어요. 그 옴잡이도 그랬는데 굉장히 불쌍하게 죽은 친구잖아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건설 현장 노동자로 일하다가 크레인 사고로 세상을 떠났는데, 그 이제 이 책의 설정에는 사람이 죽으면 이렇게 어,
음, 음, 네, 네, 네. 음. 음.
흩어져서.
흩어져서 이제 사라지는, 사라지는 게 그 이제 마지막인데,
아.
음, 네, 네, 네.
그 직전에 그 몇십 년 만에 은영이를 찾아온 거예요.
음.
은영이는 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찾아와서 뭐 두런두런 뭐 이런저런 뭐 이렇게 농담도 하고 이- 대화 나누고 떠나는데, 어, 그냥 그 되게 먹먹했어요.
음.
그 친구 나오는 씬이 대화 내용도 그렇고.
음. 음.
그런데 그 챕터에 둘이 나누는 대화 중에 비싸서 그래.
네.
음.
사람보다 크레인이. 고, 고 딱 한 문장이 되게 머릿속에 오래 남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학교에서 뭐 배우고 살아갈 때 뭐 인간보다 소중한 가치는 없다 이렇게 늘 배우고 뭐 말은 그렇게 하지만 사실 현실은 그렇지가 않잖아요.
음. 네.
어떤 우리가 외면하고 아닌 척하고 살았던 그 현실을 딱 눈앞에다가 딱 갖다 주는 것 같은 거야. 너무 구체적으로 딱 설명해서.
음.
음, 네.
크레인보, 크레인과 사람하고.
음. 어떻게 보면은 사람의 가치를 값으로 매기는 세상 맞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되게 싫었던 게 제가 직접 경험은 안 했지만 <laughs> 결혼정보회사 등록하려면 그 자기 조건 쭉쭉쭉 넣으면 <laughs> 등급이 딱 나오잖아요.
음. 음. 등급 몇 등급부터 몇 등급까지 있어요?
그거 좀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음, 뭐 연봉, 뭐 학, 학력, 뭐, 뭐 재산 뭐 이런 것들 뭐 쭉 넣으면 이렇게 등급이 나와서 자기가 만날 수 있는 <laughs> 상대방의 영- 범위가 딱 한계가
그치. 우리 우리는 모르는.
음.
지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와.
저는 어머니가 그걸 저 몰래 등록을 하고 오셔가지고 그래서 그래서 제가 가서 환불을 한 적이 있어요.
오, 몇 등급 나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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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 그런데 이게 그게 있어요. 이, 이 업종이 무조건 이십 퍼센트를 떼요. 아무, 아무, 한 번도 소개를 안 받고 아무것도 한 게 없어도 상담하고 그리고 상담할 때 그런 프로필을 좀 오픈을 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이렇게 그들의 어떤 그 업종의 특성상 그래서 이십 퍼센트를 떼요. 그래서
무서운 데군요. 네.
그래서 몇십만 원 떼었죠.
아, 안타까웠군요.
네. 아, 그거를 몇백만 원짜리를 어휴, 네, 말하지 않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람이 무슨 소고기도 아니고 <laughs> 등급을 매겨서.
음. 도장 안 찍어주는 게 어디예요? <laughs> 이마에다가 이 등급이라고 딱, 딱 찍어가지고.
근데 우리 때는 왜 대학교 졸업하면은 졸업 앨범이 막 돌잖아요.
예? 그건 또 뭐예요?
아, 거기 졸업 앨범이 들어간대요.
음.
그 관계자한테. 그래서 사실 저는
음.
와, 웃긴다.
결혼, 결혼을 하고 이미 오랜 몇 년을 살고 있는데 저희 친정으로 이제 전화가 가고 그래서 <laughs> 엄마가 아니 우리 딸은 결혼해서 잘 살고 있는데 전화하지 마세요.
어, 어, 그렇구나.
아니, 몇 년도 책을 <laughs> 그런 게.
근데 심지어 심지어 지금 저랑 이제 비슷한 선배 그 유명인인데 유명인이에요. 유명인인데 그 <laughs> 선배
음.
그 며칠 전에 결혼정보회사에서 연락이 왔대요. 그래가지고 <laughs> 내가 이혼하나? <laughs> 이러면서 나도 모르는, 나도 모르는 이혼을 내가 하나? <laughs> 그런 생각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
아, 그냥 무작위로 그냥 하시는 거구나.
음.
아, 정말 무섭네요.
그, 그 챕터 보면서 요즘에 어떤 프로그램에서는 고인이 되신 어떤 그 가수의 육성을 에이아이로
음, 음, 음.
아, 어, 어, 어,
복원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봤어요.
어, 어.
네.
거, 거북이.
근데 그게 이, 뭐, 뭐 그런 뭐 예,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응, 응.
근데 그걸 보면서 이게 딱 떠오르더라고요. 이렇게 만날 수 있다면 나는 과연 만날 수 있을까?
음. 어.
직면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 전에는 제 주변에 돌아가신 분이 없었는데, 아, 따지면 가깝게, 근데 이제 아버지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이거를 딱 읽는데, 야, 이건 웬만한 마음 아니고서는 안은영 캐릭터 아닌 다음에서야 못 만나겠다, 솔직히.
음. 저는, 저는 그 프로그램 보면서도 나는 못한다 생각했어요.
예, 저도 못한다.
난 못한다. 난 저거는, 저거는, 어, 저건 난 못한다 생각했어요.
꿈에서라도 보고 싶다는 있는데, 네, 그러니까 만나고 싶죠. 만나고 싶은데 현실에서 만났을 때의 그 괴리감을 내가 어떻게 감당할 것인가가 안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안은영도 이 친구를 만나면서 되게 과거 속으로 많이 들어가서 이 친구를 만날 수 있는 자기 마음을 막 만드는 것 같았어요. 우리가 어떻게 어떤 관계였다라는 게 쭉 오면서 이렇게 만나는 내 마음도 그래서 행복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깊이가 있는 관계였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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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걸 이렇게 느끼면서 아, 마음이 되게 좀 이렇게 안타까운 그런 챕터였었어요.
음.
예.
그러니까 이 작가가 사실은 자, 저는요, 이 책을 딱 보다가 덮었던 게 뭔가 이 토테미즘, 샤머니즘 막 이런 게 막 다 이렇게 짬뽕이 되어 있을 것 같고 막 이렇게 막 그런 냄새, <laughs> 냄새? 그런 스멜? 이제 그런 게 막 느껴져가지고 이제 저 이제 종교도 있고 하니까 이렇게 별로 이렇게 에, 땡기지가 않았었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중간에 덮었던 읽다만 책이 됐었는데, 네, 근데 다시 이제 쭉 읽어보니까 아, 작가님이 너무 좀 따뜻한 분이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네네. 개인의 취향이 있는 거니까. 네네. 음, 네네네.
예, 예, 예. 작가님, 그래서 이, 이게 이렇게까지 드라마까지 되어, 에, 만들어진 거 보니까 아, 책에서 뭔가 있긴 있구나 그러면서 펼치게 됐는데 있더라고요.
그 드라마보다 그래서 책, 제가 책을 조금 더 좋아하는 게 그 말씀하셨던 작가님이 갖고 있는 세상에 대한 자기 시선을 책에서는 잘 녹여내신 것 같아요.
있더라고요. 음.
그냥 재미있는 학원물이 아니라 그렇게 학원물을 앞에다 딱 걸쳐놓고선 자기가 바라보고 있는 세상을 이 안에다가 조목조목 차근차근히 다 녹여내신 그런 부분들이 되게 많아요.
음. 음.
지금 방금 얘기해 주셨던 그 김강선도 그 문장이 그렇게 그냥 쉽게 나오는 문장은 아닌 거잖아요.
음. 음. 맞아, 맞아.
예, 크레인보다 사람이 싸서 그래. 크레인이 사람보다 비싸서 그래라는 그런 문장을 쓸 수 있다라는 거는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 이분의 안목 자체가 그냥, 그냥 학원 명랑 판타지 소설물만은 아니기 때문에 가볍게 보지 않을 수 있는, 음, 그런 책인 거죠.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이거 자체가.
그래서 이 정세랑 작가가 요즘 뭐 방송 많이 나오시는 게 제가 본 게 방구석 일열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거, 거기서도 봤고 유퀴즈,
어, 어.
음.
음, 음,
유퀴즈에서 봤는데 이분이 계속 하시는 말씀이 본인은 이렇게 약자의 목소리를 담은 이야기를 쓰고 싶다고
음.
음.
계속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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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시대의 가장 중요한 질문이 무엇인가? 이게 어, 가장 큰 관심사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래서 아, 그럼 이, 이 보건교사 안은영을 읽고 그 장면이 나에게 제일 딱 와닿았다면 나, 내가 이분이 하고 싶은 얘기를 어떻게 제대로 간파를 하긴 했구나 <laughs> 생각을 좀 들어서 좀 안심이 되기도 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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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이런 상상력과 이런 과학적인 예리함 보면서 그 정세랑 작가님의 이미지를 굉장히 막 이성적이고 되게 막 지적이고
음.
샤프하고 막, 예.
어 그렇게 상상을 했는데 방송에서 뵈니까 자기 저랑 비슷하더라고요. <laughs> 왠지 저 사람도 <laughs> 뭔가 허당일 것 같고.
그러니까 저 작가님이랑 <laughs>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래서 음, 그러니까 그래서
정세랑 작가님하고.
음.
마음이 좀 놓이더라고요.
음.
아, 그런 의미라면은 저는 이 띠에 나와 있는 저는 이 이야기를 오로지 쾌감을 위해 썼습니다라고 쓰셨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쾌감대로 이 책을, 그래서 그 첫 챕터를 그렇게 잘 읽었구나.
음.
작가님의 의도를 나는 그렇게 파악 잘했다라고 저는 얘기하고 싶습니다.
어. 근데 저는 그 첫 챕터도 그 십 대 자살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 십 대 자살에 대해서 마음 아파했기 때문에 이게 뭐 어, 어, 이거를 뭐 허구의 이야기지만 이렇게 통쾌하게 이겨내잖아요. 자살을 탁 막을 수 있고 그거를 이제 딱 끊어내는 것으로 이야기가 전개가 되잖아요. 근데 이게 정말 그 십 대 자살에 대해서 마음을 아파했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풀어가면 어떨까 상상 속에서라도 그렇게 쓸 수 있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그게 가장 앞 챕터에 가장 임팩트가 큰 챕터에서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십 대 자살이나 그 크레인도 그 요즘에 가장 핫 이슈인 중대재해 기업 처벌법 이런 거하고 다 연관이 되고 그런 사회적 문제에 있어서도 쾌감을 위해서 썼지만 사회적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은, 많고 마음이 따뜻한 분이었기 때문에 쾌감을 그렇게 풀어내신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래서 어, 이 작가님이 어, 이게 그냥 판타지가 아니더라고요. 네.
한 번 딱 읽었을 때는 저희가 지금 드리는 말씀대로 이야기대로 이게 안 읽힐 수가 있는데 읽고 난 다음에 한번 곰곰이 주변에서 벌어진 일들을 생각해보면 엑토플라즘은 어느샌가 사라져버리고 그 안에 있는 내용들이 아, 우리 사회의 저변에 있는 깔려있는 그런, 그런 이야기들이 이렇게 쫙 어, 우리한테 지금 전달하고 계시는구나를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책인 거예요.
어, 맞아요. 음. 음. 맞아요. 이 판타지와 음.
재밌게 접근하고, 음, 재밌게 접근을 하고 깊이 있게 음미를 할 수 있는 그런 종류의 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뭔가 판타지와 현실을 적절히 오가는 <laughs> 그렇게 네, 저는 읽었습니다.
음.
어떠셨어요?
다 정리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쾌감만 있다면 가벼울 수 있는 책이지만 그 쾌감 속에 지금 두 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현실에 대한 문제나 우리가
네, 네.
음.
외면할 수 없는 어, 예, 그것들을 너무 심각하고 너무 무겁지 않게 그러나 가볍지 않게 이게
사실들. 음. 음, 음.
음.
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음.
음.
더 그 쾌감을 더 뭐라, 뭐라고 해야 되지? 배가시켜준다고 예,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작가님한테 바라는 게 있다면은 이렇게 계속 생활 속의 에스에프, 생활 속의 이 판타지를 <laughs> 많이 뽑아내셔서 저희한테 더 재미있는 오로지 쾌감을 위해 느낄 수 있는 그런, 어, 작업들 많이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나중에 또, 또 이런 책이 나오면은 저희가 또 만나보는 걸로 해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이 선생, 이 작가님은. 음.
네.
네, 그러면은 오늘 정세랑 작가님의 보건교사 안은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까요?
보건교사 안은영.
네, 잘 읽었습니다.
네.
꼭 한번 읽어보세요, 여러분도.
감사합니다.
안녕.